이번에는 혼전임신, 혼인 전 임신을 하는 경우 결혼생활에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뭐 이런 혹시 있어요?
네. 아, 아. 뭐, 다 case by case이겠지만, 아, 나는 반대일세.
케바케? 아,
아, 나는 반대일세.
혼전 임신은 안 좋다?
안 좋다.
오.
안 좋다. 왜냐면 얼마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집안에 대해서 모르는데 뭐 애가 덜컥 들어서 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들도 많고 그냥 여러 가지를 진짜 많이 봤는데 아니 정말 아닌 것 같더라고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애기하고 다 놔두고 나가는 경우도 많고 진짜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. 많이 봐서 어느 정도는 알고 가야 되지 않냐. 그러니까 혼전도 뭐 어느 뭐 만난 지 좀 됐다. 뭐 이 집안이나 이 사람에 대해서 안다. 사귄 좀 됐다. 그런 경우는 좀 다르다 또. 다른데 진짜 얼마 안 된 경우들 있잖아. 만난 지 뭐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덜컥 아가 들어섰어. 얘는 그냥 큰일 나는 케이스야.
아, 그런 경우에는 절대 안 된다.
안 돼. 절대까지는 아니지만 아닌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나는 반대일세. 근데 알고 가야 된다, 사실은. 아니, 내 아이의 아빠가 될 사람의 집안이고 엄마가 될 사람의 집안을 알아야 되고 그 사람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? 아닙니까? 그런 생각 안 합니까?
생각합니다.
예.
<laughs> 아무튼 문제가 있다.
음, 문제가 있다고 보지.